할걸 고사리 값을.
음, 많이 했네.
아, 그건 밭, 밑밭이래.
음.
아, 날 맞고 꺾어, 날 맞고. 날이 다 꺾으마.
아, 사 일 만에?
음.
잤네. 아니, 내가 고사리가 뭐 가다 내니까 고사리 없으면, 고사리 없으면 사 먹지 뭐.
됐네, 그거 안 돼요. 고사리 밭으로, 밭둑으로 막 올라가. 다 피고 이만. 밭둑으로 그건 자꾸 올라가기 때문에.
그게 깨 숨굴라 그던데 그게 비늘씨나 깨를 숨굴 깨는 못 숨구고 들깨 숨굴라고 약을 어제 우리 사우가 약을 쳤는데 될똥 몰라 맹아지가 이래요.
이렇게 성공해, 정말. 좋더라, 풀이 좋더라. 비누로 아깝잖아, 몇 년 고.
응?
비누로 씌나. 눈에는 작년에 비누로 그냥 풀 많은 거 깎아놨더니.
그게 우리 현숙이가 저 신랑한테 짊어지고 가면 힘들고 구루마에다가 원주가 이 점매가 구루마 끄고 갔어. 그게 일면 좋은 거.